있습니다. 처음 익은 열매, 재물, 곧 우리가 흔히 하는 돈은 우리 신앙을 평가할 수 있는 척도 가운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 사람이 과연 신앙이 좋은 사람인지 그렇지 않는 사람인지는 그 사람이 그 재물에 대해서 자기 재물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이하를 보면 부자 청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청년이 이제 영생의 길을 알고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영적인 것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성경 말씀을 잘 지켰는가를 물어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잘 지켰다고, 모두 다 잘 지켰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건하게 살렸고 최선을 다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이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한 가지 문제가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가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쫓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자기가 가진 재물이 많기 때문에 근심하면서 예수님의 곁을 떠나갔습니다. 다른 것은 다 좋은데 이렇게 재물에 대한 태도가 잘못되어서 믿음의 세계로 나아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재물에 대한 태도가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적 열심이 있어도 재물의 태도가 잘못되게 되면 믿음의 세계로 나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적으로 살렸고 최선을 다해도 이 재물에 대한 태도가 잘못되게 되면 정말 온전한 믿음 생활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찾아볼 수 있는 재물의 태도는 대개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재물의 노예가, 노예와 같은 태도입니다. 돈이 없으면 절대 살 수 없다고 생각하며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하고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돈을 주인처럼 나아가 신처럼 그렇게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재물의 주인과 같은 태도를 취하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땀 흘려 돈을 벌었기 때문에 돈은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물을 남용하거나 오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도 역시, 어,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셋째는 재물의 청지기라는 태도이겠습니다. 재물은 하나님께서 위임, 하나님께 위임받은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돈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이런 사람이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세계로 깊이 나아가려면 이 재물에 대한 올바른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재물의 청지기라는 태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물의 청지기라는 태도는 또 무엇이겠습니까? 재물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오 장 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그들의 몫으로 재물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재물이 많든 적든 그들이 지금 소유하고 있는 모든 재물은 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 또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가 마음에 이르기를 나의 능력과 나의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했습니다. 비록 우리가 열심히 땀 흘려 오늘의 재물을 가지게 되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셔서 그 재물을 모을 수 있었기 때문에 결국 그 재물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재물의 청지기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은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몫으로 주신 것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정말 땀을 흘려 모았더라도 그럴 수 있는 그 은사와 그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본문을 보게 되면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재물을 얻을 때 처음 얻게 된 것을 바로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재물이 어, 다 하나님께서 받은 것이요 나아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인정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처음 익은 열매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농부는 한 해 농사를 지으며 간절히 기다리는 것이 바로 첫 열매를, 열매가 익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첫 열매를 위해서 기도하며 정성을 쏟게 됩니다. 그래서 열매가 익으면 처음 익은 그 열매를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 열매를 얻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둘째 열매, 셋째 열매, 그리고 넷째 열매로 내려가면서 그 감사가 옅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익은 열매를 이렇게 요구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얻게 된 열매 가운데 처음 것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로써 앞으로 얻게 될 모든 열매들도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깨닫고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모든 소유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깨닫고 인정하, 인정하게 하신 것입니다.
만일 사람들이 첫 열매를 거두어서 자기들이 사용하고 나중에 얻고 얻게 된 것들 가운데 또는 건물 가운데 얻게 된 열매를 바친다면 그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자기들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 바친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 바치고 드려도 소유권에 대한 생각은 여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지 목사님은 오늘날 무신론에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했, 어, 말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무신론이 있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는 무신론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실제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실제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조 헌금도 이런 의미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를 잊지 않고 그 인정하며 살기 위해서는 재물을 소유하는 가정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특히 재물을 가지게 되는 가정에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하나님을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사실부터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그 사람 그, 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가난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대학까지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학교에 가려고 할 때 정말 두려웠습니다. 당시 가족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가 돈을 벌어 가족에게 도움을 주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학교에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머뭇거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경제적인 문제를 책임지실 것이라는 마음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신학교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재정적으로 덥지 않아도 집안에 경제적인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 모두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아내를 만나게, 만나게 되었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신학 신대원과 신학 석사과정 그리고 신학 박사학위 받는 모든 과정을 경제적인 어려움이 없이 마칠 수 있었습니다. 주목할 것은 제가 단 한 번도 장학금을 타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일부라도 제 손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한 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저의 필요를 채워주셨음을 깨닫고 살고 있습니다. 빈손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부족 없이 채우셨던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심을 반드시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모든 소유가 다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고 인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비전을 뒷바라지 하신다는 사실도 우리가 체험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셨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빈손으로 순종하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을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고 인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재물이, 어, 재물에 대한 태도가 첫째는 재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재물을 이제는 올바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가진 재물이 하나님, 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자기가 가진 재물을 이제는 올바로 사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십일조 헌금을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기가 가진 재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십분의 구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일조 헌금하는 일까지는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조 헌금을 하고 난 나머지 십의 구를 올바로 사용하는 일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일조 헌금을 했으니까 이제 나머지 것은 나의 것이고 내가 내 마음대로 써도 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것이 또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재물을 잘못 사용하는 사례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재물을 낭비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소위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십, 그 십오 장 십팔 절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둘째 아들 탕자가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는 것이고, 십삼 절에 가서 보면 이 탕자가 지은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 며칠이 못되어 둘째 아들이 재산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 허비하였더니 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낭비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재물을 낭비하는 것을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낭비라, 낭비라 하면 필요하지 않는데 사용하는 것이 낭비고, 필요한 것 이상으로 사용하는 것도 역시 낭비라는 것입니다. 이래서 재물을 잘못 사용하는 사례 첫째가 재물의 낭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재물에 대한 애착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을 보면 소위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비유에는 한 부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농사가 잘 되어 소출이 풍성해지자 현재 곡간을 헐고 새로운 곡간을 더 크게 짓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곡간에 더 많은 소출을 쌓아두면 더 이상 염려와 걱정이 없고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서야 할 곳에 서지 못하고 그저 쌓아만 두렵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너의 영혼을 도주, 도로 찾으려니 그러면 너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했습니다. 재물에 대한 애착 때문에 서야 할 때 서지 않는 것도 역시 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물에 대한 애착 때문에 서야 할 것에 서지 않는 것 역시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재물에 대한 애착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물은 쌓아만 놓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재물을 사용하는 일이 여호와를 공경하는 일이 되도록 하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재물을 사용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더 나, 더 나아가서 재물을 사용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재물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까? 역시 간단합니다. 재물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어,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선 하나님의 뜻에 합한다는 믿음인 것입니다. 아동문학가 이원수 선생의 동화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옛날 어느 날 임금님이 살았습니다. 그가 그 나라에서 제일 부자였습니다. 어느 날 새벽에 오늘 이 나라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죽을 것이다 라는 하늘의 음성을 세 번씩이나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서 그날 밤 생애 가장 고통스러운 밤을 어, 그 임금님은 보냈습니다. 그런데 아침이 되어도 자기가 죽지 않자 신하들을 시켜 혹시 어제 죽은 사람이 있는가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늙은 장님 거지가 지난밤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임금님은 이 장님 거지가 제일, 진짜 제일 가는 부자였는데 지금까지 사람들을 속여왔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거지의 집안을 샅샅이 조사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거지 집에는 깔고 자던 집단과 더러운 베개 밖에는 아무것도 나온 것이 없었습니다. 이때 한 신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이 거지 장님은 재산을 모두 하늘에 쌓아둔 것 같습니다. 하늘에 쌓아두게 되면 도둑 맞을 염려도 없고 녹슬 염려도 없으니까요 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 임금님은 크게 감동을 받고 이후로 재산을, 자기 재산을 하늘에 쌓는다는 생각으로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힘껏 도왔다는 것입니다.
훗날 임금님이 이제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나면서 이렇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거든 그 장님 거지 곁에 묻어다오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을 저 하늘에 쌓아둔다는 마음으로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체험하는 것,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일전에 한 팔십 대 실향민이 평생 모은 재산 이백칠십억을 케이비에스에 기부해서 화제가 된 일이 있습니다. 평양태신 그분은 현금 이백억이 든 토장과, 통장과 평택시 일만 육천 평 부지, 용인시 기흥읍 팔십칠 평 빌라 한 채 등 칠십억 상당의 부동산도 기탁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자식들에게는 대학까지 공부시켜주고 결혼해 살도록 일부만 도와주었을 뿐 경제적인 큰 도움을 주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 쓰고 안 먹고 신용 지키고 남보다 잠 안 자고 그러면 돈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먹, 먹는 것은 주로 쉰떡을 사 먹었습니다. 쉰떡은 사고 소화가 잘 안 돼서 배가 오래 부르기 때문입니다. 이분은 정말 자신에 대해서는 인색하고 이웃에게는 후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는 인색하고 이웃에게는 후하게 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재물을 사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재물의 청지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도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것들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우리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철저하게 인정해 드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재물을 소유하게 되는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또 재물을 올바로 사용하는 데서 또 하나님을 체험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늘에 어, 재물을 쌓아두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재산이 많거나 적거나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많다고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적다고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물을 아버지 소유하는 가정이 하나님을 체험하는 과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재물을 올바로 사용하는 과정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버지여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